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7월 30일 연중 제17주간 화요일 마태오복음 13장 36절에서 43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집으로 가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와 밭의 가라지 비유를 저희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르셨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사람의 아들이고 밭은 세상이다. 그리고 좋은 씨는 하늘나라의 자녀들이고 가라지들은 악한 자의 자녀들이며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악마다. 그리고 수확때는 세상 종말이고 일꾼들은 천사들이다. 그러므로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태우듯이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이 자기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은 그의 나라에서 남을 죄짓게 하는 모든 자들과 불의를 저지르는 자들을 거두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때 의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밀밭 사이에 있는 가라지를 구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도 열심한 신앙인처럼 보이지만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고 공동체의 일치를 깨트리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 중에서 가라지를 뽑아내는 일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수확 때 천사들이 그들을 뽑아낼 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버려질 것들의 에너지를 빼앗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안에 머물면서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할 수 있는 마음을 단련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선하고 진실하고 긍정적인 것에 머물러 봅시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 다른 이들도 가라지 때문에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 안에 모인 형제자매들을 사랑하며 위로해 줍시다.
가라지 때문에 공동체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것을 넘어 더 큰 겸손과 사랑으로 어두움을 빛으로 이겨냅시다. 한 사람 때문에 공동체가 어두워질 수 있지만 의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날 것입니다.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느님께 희망을 두고 어둠을 이긴 빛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의 숨결 안에서 하느님 나라를 살아갑시다. 하루를 힘겹게 보낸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해줍시다. 서울대교구 유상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